이거 재밌어, 이거? 응? 아, 나 참나. 응?
네, 맛있긴 해.
야! 너도 입에 차냐? 야, 그만해! 응? 이거 무슨, 에? <laughs> 참나. 야, 그만해. 그만 던져, 김하임. 그만, 에? 야! 그만 던져. 그만.
아, 네, 제가 시켰어요.
어, 그만 던져. 에? 에? 야. 아, 야! 그만 던져. 그만, 그만.
잘했다는 건가 봐, 자기가.
아, 야! 이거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그만, 그만해? 그만해. 그만, 아빠 힘들어.
뱉어.
그만, 그만. 야!
온이 뱉어도 돼. 그거 쓰지? 맛이 없지? 이제 그거 먹지 뭐.
그만. 에? 야, 그만해, 이제. 자, 그만 던져. 좀. 야! 예? 그만. 자, 그만 잡아. 에? 아, 나 이거, 에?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야!